우리의 인격이거든요. 사람으로 육체로 하는 우리 인격성을 위해서 하는 기도예요. 근데 14절에 뭐라고 그랬어요? 영으로 기도하면, 그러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는 게 영으로 기도하는 건데, 영으로 이렇게 기도하면 내 마음은 열매 맺지 못한대요. 내 마음에 열매 맺지 못한다는 것은 뭡니까? 내 마음에 실제적인 어떤 유익이 없다는 뜻이에요. 내 마음에 실제적인 유익이 없다는 뜻이라고. 그래서 15절에서 영으로도 기도하고 무엇으로도 기도해라? 마음으로도 기도하라고 한 거예요. 그러면 실제적이고 현재적으로 열매를 맺는 것은 무엇으로 하는 기도가 열매를 맺어요? 마음으로, 현재적으로, 현재. 열매를 맺는, 내 마음에 열매를 맺는 것은 마음으로 하는 기도라고 한다고요. 이때 마음으로 하는 기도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뭡니까? 우리의 인격성을 말하는 거죠. 인격성을 말하는 거라고.